안녕하세요, 매슬로입니다. 텐하흐 경질 이후 맨유의 임시사령탑으로 깜짝 승격했던 반니스텔루이, 기대를 모았던 그는 이어서 레스터시티의 새 감독으로 부임했지만 팀의 강등을 막아내지 못하며 결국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이로써 퍼거슨의 제자들이 지도자로서 성공하지 못했던 평가는 더욱 힘을 얻게 됐는데요. 청출어람이란 말이 무색해진 현실입니다. 자, 퍼거슨 감독은 오랜 기간 수많은 선수들을 길러냈습니다. 하지만 그 수가 너무 방대하다 보니 오늘은 퍼거슨이 맨유의 감독으로 있으면서 배출한 제자들, 즉 맨유 시절의 제자들로 범위를 한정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편의상 이들을 감독 데뷔 시기를 기준으로 일 기와 이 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일 기의 대표 인물들이자 천구백구십 년대 맨유의 전성기를 함께했던 마크 휴즈, 폴 인스, 스티브 브루스, 로이킨입니다. 이들은 공통적으로 이천 년대 중반 전후에 지도자로 주목받기 시작한 인물들이죠. 자, 먼저 지도자 커리어의 스타트는 마크 휴즈가 끊었습니다. 마크 휴즈는 퍼거슨 맨유 초창기 핵심 공격수로 활약한 인물로 지도자로 변신한 뒤 블랙번 로버스를 프리미어리그 상위권으로 이끈 지도력을 인정받아 맨유의 지역 라이벌인 맨시티의 감독으로 영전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웨일스 대표팀의 감독을 맡은 것을 시작으로 십 년간 지도 이력을 쌓아온 그는 현지 언론으로부터 퍼거슨을 위협할 제자란 평가를 이끌어내며 주목을 한몸에 받게 되죠. 하지만 얼마 후 이런 주목은 맨시티를 떠난 휴즈의 뒤를 이어 블랙번의 지휘봉을 잡은 폴 인스에게로 넘어갔습니다. 그는 하부리그에서 굵직한 경험을 쌓은 뒤 프리미어리그 최초 영국인 흑인 감독이란 타이틀을 가지고 블랙번의 새 사령탑으로 올라섰는데요. 그리고 이 시기에 로이킨 역시 썬덜랜드를 성공적으로 이끌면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습니다. 챔피언십에서 강등 위기였던 썬덜랜드를 곧바로 안정시켜 단번에 승격시키는 수완을 발휘하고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안착시켜 지도력을 인정받았는데요. 이에 그는 퍼거슨의 후계자란 평가까지 받았습니다. 한편 위건에서 선수 영입 수완을 발휘해 깜짝 돌풍을 일으킨 스티브 브루스 역시 마이다스의 손이라 불리며 각광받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때까지만 해도 제자들의 청출어람은 가능한 듯 보였죠. 그런데 현실의 벽이 가로막혀 고전하기 시작하더니 스티브 브루스를 제외하고 로이킨을 시작으로 몰락의 신호탄을 쏘기 시작했습니다. 현역 시절 자존심이 세기로 소문났던 로이킨은 부진에 대한 비난 여론이 거세지자 미련 없이 팀을 떠나는 선택을 내렸는데요. 그의 중도하차 소식에 많은 언론들이 아쉬워했을 정도로 이 당시 로이킨은 신인 감독으로서 포텐을 인정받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비슷한 상황은 곧이어 폴 인스에게도 찾아왔습니다. 시즌 초반 열일곱 경기에서 단 삼 승만 거두는 극심한 부진에 휩싸이자 부임 백칠십칠 일 만에 경질되고 말았죠. 벤틀리나 산타크루스와 같이 잇따른 핵심 자원들의 공백을 메우지 못했다는 평가와 함께 전술 노트에는 오로지 슛이란 단어가 적혀있을 정도로 그의 전술적인 역량에 대한 지적이 잇따랐습니다. 사실 폴 인스가 블랙번의 감독으로 부임했을 때부터 많은 이들이 의문을 표하긴 했었는데요. 당시 퍼거슨의 제자들이 지도자로서 연이어 나름의 성과를 내기 시작하면서 퍼거슨의 제자에 대한 전반적인 평가가 긍정적이었던 상황이라 폴 인스가 하부리그에서만 경험을 쌓고도 블랙번의 지휘봉을 잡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전임 감독이 팬들에게 무한한 신뢰를 받던 마크 휴즈였기에 블랙번의 입장에서는 휴즈의 후임자를 또 다른 퍼거슨의 제자를 택하는 도박수를 둔 셈이었죠. 그러나 결과적으로 블랙번의 최악의 감독이란 평가 속에서 불명예스럽게 팀을 떠나야 했습니다.
앞서 맨시티로 떠난 마크 휴즈 역시 얼마 안가 이들과 한 배를 타게 되는데요. 우선 마크 휴즈는 운영자금이 조금 더 넉넉한 클럽을 이끌어보고 싶다며 블랙번을 떠나 맨시티로 옮겼는데 그의 바람처럼 아부다비 그룹의 막대한 자금 지원을 얻게 되었으나 정작 자신 역시 top class 감독으로 교체될 것이라는 루머가 돌며 골머리를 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불안감은 곧 경기력 저하로 이어졌고 기대보다 못한 성적에 결국 경질되고 말았죠. 이후에도 그는 프리미어리그에 남아 여러 팀에서 현대축구의 흐름을 따라가려는 노력을 기울였으나 하락세의 기운을 벗어나지 못하고 어느 순간 조용히 잊혀지고 말았습니다. 스티브 브루스의 경우에는 위건을 이끌고 순항하며 퍼기의 제자들 중 가장 안정적인 성과를 내고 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자금력이 약한 팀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는 탁월한 반면 그 이상의 팀, 지원을 받는 팀에서는 이상하리만큼 성과를 내지 못한다는 점이었습니다. 또 지나치게 단순한 전술로 팀을 장기적으로 유지시키는 데 어려움을 겪었는데요. 따라서 주로 하위권 팀을 전전했으며 마크 휴즈와 마찬가지로 공공재 감독으로 대표되다가 어느 순간 프리미어리그 무대를 조용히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일 세대의 흐름이 점차 꺾이던 상황에서 퍼기의 또 다른 제자들이 하나둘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솔샤르, 게리 네빌, 긱스, 반니, 루니, 마이클 캐릭을 꼽을 수 있죠. 이들 중 상당수는 지도자 경험이 길지 않은 상태에서 기회를 얻었고 선수 시절의 상징성이 빠른 선임으로 이어진 경우도 적지 않았습니다. 특히 네빌과 루니가 대표적이고 긱스 역시 빠른 행보를 걸은 경우로 볼 수 있는데요. 우선 네빌과 긱스는 현역 시절 원클럽맨이란 명성에 비해 지도자로서는 크게 되지 못했습니다. 네빌은 은퇴 후 맨유 잉글랜드 대표팀에서 코치 커리어를 쌓았지만 해설가로 활동하며 지도자와 반대되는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이때 날카로운 분석력으로 호평을 받던 그는 돌연 이천십오 년 잉글랜드도 아닌 라리가의 발렌시아의 새 사령탑으로 깜짝 부임하게 되는데요. 이는 피터림 구단주와의 친분이 크게 작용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선택은 네빌에게 자충수로 작용했죠. 감독을 맡은 후 발렌시아는 리그 구 위에서 십사 위까지 떨어졌고 그는 얼마 안가 경질되고 말았습니다. 네빌은 부진의 원인으로 스페인과 라리가의 특수성을 이해하지 못한 것을 꼽았는데요. 그리고 이 당시 선수단을 운영하면서 퍼거슨에게 많은 자문을 구했다고 하는데 네빌은 몇몇 선수들이 팀을 떠나고 싶어 한다고 하자 퍼거슨은 팀에 있길 원하지 않는 선수들은 과감히 내보내고 감독과 같은 방향성을 지닌 선수들로 팀을 꾸려야 한다고 충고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네빌은 퍼거슨의 조언을 듣지 않고 이들 모두를 설득시켜 품고 가려 했다고 하죠. 이는 지도자 경험이 부족한 데서 비롯된 잘못된 선택이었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발렌시아에서 완벽한 실패를 거둔 네빌은 앞으로 감독을 맡지 않을 것이란 선언과 함께 감독 생활을 접게 되죠. 그와 같은 맨전드인 긱스 역시 네빌과 비슷한 수순을 밟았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경질된 모예스의 뒤를 이어 맨유의 깜짝 임시감독으로 부임한 그는 이후 반할 밑에서 수석 코치로 활동하며 역량을 키워나갔습니다. 반할이 그를 두고 자신이 떠난 뒤 차기 맨유의 감독이 될 것이라고 공언했을 정도로 이때까지만 해도 큰 기대를 받았는데요. 일부에서는 반할의 전술적인 능력과 퍼거슨의 선수단 관리 능력이 결합된 하이브리드 명장이 탄생할 것이란 설레발을 칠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이후 맨유를 떠나 웨일스 대표팀의 감독으로 조금씩 성과를 내오던 와중 사생활 문제를 일으켜 경질되고 말았죠. 선수 시절부터 사생활로 많은 물의를 빚어왔기에 그는 이후 소리소문 없이 조용히 잊혀지고 말았습니다. 웨인 루니 역시 이들과 한 배를 탔는데요. 사실 루니는 지도자로서의 초반부터 그렇다 할 성과는 없었습니다. 그의 손길이 닿은 챔피언십의 더비 카운티, 버밍엄, 플리머스까지 모두 삼 부로 강등되면서 마이너스의 손이란 평가를 받았죠. 평판이 바닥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감독직을 이어나갈 수 있을지조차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이처럼 퍼거슨의 제자들 대부분이 지도자로 큰 성과를 내지 못하는 가운데 비교적 가능성이 있는, 희망이 있는 인물이 있다면 솔샤르와 마이클 캐릭 그리고 반니스텔루이 정도인데요. 반니스텔루이의 경우에는 지금으로서는 아쉽다는 평가를 받고 있지만 이들과는 조금 다른 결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피에스브이에서 보여준 지도력과 유기적인 패싱, 포지션 플레이 전술로 이들 중 가장 현대적인 축구를 구사한다는 평가를 받았고, 맨유에서는 텐하흐를 보좌하는 수석 코치로 합류한 뒤 감독 경질 후에 임시사령탑으로 네 경기 무패를 이끌며 나름의 지도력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좌초 중이던 레스터시티의 감독으로 부임한 뒤 선수단과의 마찰, 강압적인 지도 방식 등으로 팀 내 분열을 일으켰다는 평가 속에서 강등이란 결과를 맞이하게 됐고, 현재로선 기대보다 실망이 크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약금 없이 상호합의로 계약을 종료하며 지도자로서의 자존심과 향후 커리어를 고려한 깔끔한 이별을 선택한 그의 결정은 여전히 가능성을 남겨두고 있다는 분석도 존재합니다. 훗날 잉글랜드 무대에 다시 복귀하기 위해서는 좋은 인상을 남겨야 하기 때문에 깔끔한 퇴장 방식을 내렸다는 분석이죠. 따라서 반니의 경우 앞으로의 행보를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다음 솔샤르는 맨유 리저브팀에서 지도력을 인정받은 뒤 빅리그로 진출하는 섣부른 선택을 하기보다는 고향으로 돌아가 착실히 경험을 쌓는 데 주력했습니다. 그 사이 잠시 무너져가던 카디프시티의 소방수로 깜짝 부임하며 강등이란 아쉬운 경험을 하기도 했지만 구단주의 간곡한 부탁으로 긴급히 투입된 것이고, 당시 클럽의 운영 상황이 매우 불안정했던 만큼 성과에 대한 평가는 다소 유보적인 시선도 존재합니다. 그러다가 이천십팔 년에 맨유의 감독으로 깜짝 부임하게 되는데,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에프엠 덕후로서 터득한 지식들이 기반이 되어 성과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맨유에서 프리미어리그 유로파리그 준우승이란 호성적을 냈는데요. 비록 우승 타이틀이 없어 절반의 성공에 머물렀다는 평가도 있지만 현재 유럽 대항전 무대에서 여전히 지휘봉을 잡고 있는 유일한 퍼기의 제자라는 점은 의미있게 다가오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마이클 캐릭의 경우에는 비록 최근 미들즈브러에서 경질되고 말았지만 지도자로서의 가능성은 여전히 유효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그는 무너져가던 하위권 미들즈브러를 한때 챔피언십의 아스날이라고 불릴 정도로 현대적인 전술을 빠르게 녹여내 단기간에 팀을 탈바꿈시켜 반등을 이끌어냈는데요. 따라서 그의 경질 소식을 두고 현지 팬들의 반응 역시 갈리고 있습니다. 플랜 비가 없다, 경질해야 마땅했다라는 의견과 핵심 선수들이 이탈한 상황에서도 꾸준히 좋은 성과를 내온 것이 아니냐라는 옹호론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죠. 몇몇 팬들은 그의 경질을 아쉬워하면서도 언젠간 더 큰 팀에서 볼 감독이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아직 그의 나이 마흔세 살에 불과한 만큼 이제 시작일 뿐이란 시선도 적지 않습니다. 자, 이처럼 지도자로서 성공한 퍼기의 제자가 단 한 명도 없단 자주 섞인 말까지 나올 정도지만 아직 모든 가능성이 닫힌 것은 아닙니다. 솔샤르, 캐릭, 반니스텔루이, 특히 캐릭과 반니가 언제 다시 새로운 기회를 얻을지, 그때는 진짜 청출어람을 보여줄 수 있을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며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